그 혹시 신입생이세요?
네, 23학번입니다.
네, 저도 23학번.
아, 그러시구나. <laughs> 아, 그럼 혹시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저는 박슬비입니다.
슬비? 아, 그렇구나.
저는 인유정.
인유진?
유정이요.
아, 유정. 아, 인유정. 아, 그렇구나. 반가워요. 저는 성균관대학교 22학번 정지윤입니다. 성균관대 들어오신 거 축하드려요. 그러면 혹시 두 분 나이는 어떻게 되세요?
저는 20살입니다.
20살! 어떡해, 너무 귀엽다. 진짜 20살 너무 귀엽죠. 유정 씨도?
저는 21살 03년생이에요.
21?
네.
03?
네.
어머, 어떡해, 나도 21살이에요.
아, 지윤 선배님 저랑 동갑이시구나.
어떡해, 너무 네, 동갑이네요. 그래서 어쩌란 거?
어, 그럼 현역으로 들어왔겠네.
왔겠네? 아, 미친. 동갑이라고 바로 반말 까는 거임?
꼬우면 너도 재수하든가.
아, 그치. 아, 현역에서 들었죠. 아, 참고로 저기 저쪽에 누워 계신 분은 19학번 가빈 선배예요.
아, 그러시구나.
19학번이면 나이가 몇이야? 겁나 아삭이네.
슬슬 배도 고픈데 다들 식사했어요?
어, 아니, 아직 안 먹었어요.
아직 안 했어요? 아, 그러면 우리 지금 밖에 나가기도 귀찮고 한데 그냥 여기서 배달시켜 먹을까요? 아, 이러면 내가 사야 돼?
선배님 thank you요.
짬뽕? 피자? 족발? 몰랑몰랑 다 담아. 아, 그럼 잠깐만. 가빈 선배도 먹을 건지 물어보자. 선배! 선배!
말 걸지 마 제발, 말 걸지 마 제발, 말 걸지 마 제발.
선배! 선배 밥 드실래요? 저기 이삼 애들도 있는데? 일어나 제발, 일어나 제발, 일어나 제발, 일어나 제발. 아, 나 잘래.
아, 내가 남친 밥도 못 사주는데 니들 밥을 왜 사주냐?
아, 그러지 마요. 선배도 밥은 먹어야지. 한참 선배인데 돈 좀 써라 제발. 아, 그래, 알았다.
아, 뭐 시킬래?
그럼 우리 신입생들이 먹고 싶어하는 걸로 시킬까요?
저는 아무거나 다 괜찮습니다.
저도 아무거나 다 좋아요.
아, 그러면 나 치킨에 소주 시킨다.
그런데 저는 뿌링클이 아니면 먹지 않습니다.
그러면 아무거나가 아니잖아. 아, 그래? 왜?
뿌링클을 먹어야 능률이 올라가는 편입니다.
얼어 죽을 능률은 무슨 능률? 선배님, 뿌링클 어때요?
어, 아, 그래? 그럼 뭐, 뿌링클 하지 뭐. 근데 나는 소주가 먹고 싶어서 소주 시킬게.
뿌링클에 소주? 뭔 이상한 조합이야. 저 꼰대.
아, 근데 치킨에는 맥주 아닌가요?
아, 치맥? 근데 내가 맥주를 별로 안 좋아해. 그냥 소주 먹자.
내가 돈 내는데 어쩔래?
자, 그러면 뿌링클이랑 소주 주문 완료. 30분 좀 걸린다니까 쉬고들 있어.
아, 역시 난 겁나 카리스마 있어.
아, 여보세요? 아, 네. 지금 나가겠습니다.
아, 1층 가서 받아오면 되는 거죠?
어어.
헤헤, 맛있겠다.
빨리 안 나가냐 이것들아?
설마 이거 지금 나보고 받아오라는 거야?
얼른 핸드폰 집어넣고 나가서 받아와. 언니가 이렇게 부탁한다.
I know what you like, boy. 내가 그냥 받아올게.
아, 아니에요. 원래 이런 거는 후배가 가야 하는 건데.
아, 됐어, 됐어.
감사합니다.
사서 고생하네. 바보.
어떠냐, 배달 받아오는 선배. 아, 내가 봐도 멋있어.
자, 치킨 왔다.
먹자!
어, 아까 혹시 다리 한 조각 드신 분?
내가 먹었어.
아, <laughs> 아, 그럼 나머지 세 명 중에 남은 거 한 조각 먹자. 미친, 말도 없이 다리를 쳐먹어? <laughs> 아, 어이없어.
아, 나 됐으니까 그냥 둘 중에 정해서 먹어.
닭다리까지 양보하는 선배. 아, 겁나 멋있다, 진짜.
그럼 슬비 혹시 다리 먹고 싶니?
능률을 올리려면 다리 한 조각은 필수입니다.
아까부터 뭔 얼어 죽을 능률이야. 나도 먹고 싶은데. 그러면 우리 가위바위보해서 정할까? 그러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이, 슬비야, 늦게 내면 어떡해. 다시 해, 다시 해. 슬비 이번에 뭐 낼 거야?
전 이번에도 바위 낼 겁니다.
<laughs> 그러면 난 보내야겠네? 구라치는 거면 죽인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저게 돌았나.
<laughs> 그럼 슬비가 먹어.
잘 먹겠습니다.
아니 다들 카톡 왜 안 읽어? 왜 답장 안 해? 이도 안 하는 지각을 2, 3이 해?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무슨 일 있으셨나 봐요.
비도 오는데 회의 그냥 줌으로 할 것이지. 대낮부터 이게 뭐야?
톡에 답장도 없으시길래 일이 있으신 줄 알았어요.
답장 했는데요?
체크? 천천히 오라는 말에 체크? 하트나 따봉도 아니고 지가 뭔데 체크를 해? <laughs> 아, 저 때는 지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이런 상황이 익숙치 않았네요.
아이고, 늦어서 미안합니다.
어머, 선배님! 웬일이야, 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요? 통화기를 첫 대기 맡기실 텐데.
미친, 좀 전에 꼽줄 때는 언제고 더러 늦게 오래? 얼탱이가 밤탱이다 이거사.
아, 그래? 그럼 자, 이제 회의 시작해볼까?
그럼 저희 이제 자료조사 2명, 그리고 PPT 1명, 발표 1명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혹시 각자 하고 싶은 역할 있으신가요? 설마 여기서 먼저 손드는 2, 3은 없겠지?
저 PPT 하고 싶습니다.
그럼 난 자료조사. 발표는? 지윤이가 할래?
네? 제가요?
그래, 네가 선배인데 첫 발표에서 신입생 시키는 건 좀 아니지. 좀 그렇잖아.
그럼 제일 선배인 네가 하면 되잖아. 그쵸, 그쵸. 우리 소중한 신입생인데 제가 해야죠. 뭐야? 당장 내일이 발표인데 왜 아직까지 PPT를 안 보내? 왜 아무도 말이 없어? 어? 헉, 뭐야? 나 오늘 화장 좀 잘 먹은 것 같은데? 헉, 사진 찍어야 돼, 이거. 이것들!
Freshman Guide FG.